우리 몸속을 흐르는 혈관, 매일 10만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하지만 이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쌓이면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관 청소의 핵심, 콜레스테롤을 잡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 콜레스테롤, 무조건 나쁜 게 아니다. 콜레스테롤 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호르몬을 만들고 세포막을 구성하며 비타민 D 생성에도 쓰이죠. 문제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과도할 때입니다. LDL이 산화되면 혈관벽에 들러붙고 염증을 일으켜 죽상경화증을 만듭니다. 반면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 속 찌꺼기를 청소해주는 고마운 역할을 하죠. 2. 몸신들이 추천한 혈관 청소 음식 탑5. 1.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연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LDL을 낮추고 HDL을 높여줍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섭취 권장. 2. 귀리와 보리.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혈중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합니다. 밥에 30% 섞어 먹기만 해도 충분한 효과. 3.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소판 응집을 막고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생마늘보단 구운 마늘이나 마늘즙 형태가 속에 부담이 덜해요. 4. 견과류, 호두, 아몬드. 불포화지방산과 비타민 E가 혈관벽 산화를 막아줍니다. 단, 하루 한 줌, 25g 이하, 만 섭취. 5. 베리류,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아로니아. 안토시아닌이 혈관 내 염증을 줄여줍니다. 냉동보다는 생과 또는 스무디 형태로 섭취 추천. 3. 식습관만큼 중요한 혈관 관리 습관. 아침 식사 거르지 않기. 공복 시간이 길면 LDL이 더 높아집니다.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 특히 걷기나 자전거 타기가 HDL을 올려줍니다. 스트레스 관리. 코르티솔이 과도하면 혈중 지방 농도가 높아집니다. 충분한 수면 6시간 이하 수면은 HDL 감소, LDL 상승을 유발합니다. 4. 몸이 보내는 콜레스테롤 위험 신호. 다음 중 하나라도 있다면 이미 혈관이 위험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어깨나 가슴이 답답하다. 손발이 자주 저리다. 갑자기 어지럽거나 두통이 심하다. 얼굴이 자주 붉어지고 열이 오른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병원에서 혈중 지질 검사, 총콜레스테롤, LDL, HDL, 중성지방을 꼭 받아보세요. 혈관은 한 번 막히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좋은 음식과 꾸준한 습관으로 다시 젊게 유지할 수는 있습니다. 하루 한 끼 식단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혈관 나이, 오늘부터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엔 혈압을 낮추는 음식과 숨은 나트륨 덫으로 돌아올게요.